다윗의 고백인데 나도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세월이 흘러 보니까 20살부터 지금까지 여호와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왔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어린 시절에도 왠지 교회가 좋았어요. 그리고 교회 사택이 좋아서 혼자 그냥 사택을 기웃기웃 거리면서 그렇게 사택이 약간 높고 길이 낮고 그런데는데 사택에서 이렇게 제가 바라보니까 거기서 사모님이 그걸 봤어요. 야, 들어라. 그때는 또 부끄러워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금방요. 참 하나님의 전이 교회가 그렇게 저 인생에 좋았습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무 좋습니다. 소원이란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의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소원이 뭡니까? 내 평생에 바라는 소원이 뭡니까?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것, 앙망하는 것, 그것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다 삽니다. 개인도 살고 가정도 살고 나라와 민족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허락해 준 겁니다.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는 강소국들, 작은 나라이지만 잘 살지 않습니까? 그들은 바이킹 족속들입니다. 배를 타고 노락질하며 먹고 사는 나라였습니다.
그들이 고트족을 쳐들어갔다가 데리고 온 하녀들을 통하여 예수 믿고 아름다운 교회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덴마크의 그룬트비 교회, 덴마크 국민들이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건축 헌금에서 지은 교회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예. 아름답지 않습니까? 계속요. 계속해서 보여주세요. 안 넘어갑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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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지요. 우리가 유럽에 여행을 가면 뭘 보러 가지요? 대부분 교회를 봅니다. 어떻게 저렇게 천년도 넘는 그 건물들이 그렇게 웅장하게, 그렇게 스테인글라스와 함께 잘 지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노르웨이를 보면 1050년 약탈 해적 행위가 중단되었는데 그때가 바로 예수 믿기 시작한 해라고 합니다. 지금도 공휴일은 모두가 다 기독교 절기입니다. 노르웨이 530만 인구의 90% 이상이 루터교 신자들 아닙니까? 오웬 글라스버는 교회는 평화의 전당, 고요의 집, 의심이 사라지는 믿음의 집, 소망을 주는 위로의 집, 천국으로 이끄는 힘의 원천, 기도하는 장소, 경배의 처소라고 했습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모든 것을 찾았다고. 맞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만나보세요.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앙망해 보세요. 여기서 모든 것을 얻게 되어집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시편 27편 4절 말씀 큰 소리로 나도 이와 같은 소원을 가지겠다는 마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예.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아름다움, 즐거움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서 생각만 해도 기쁘고 즐겁다는 거예요. 바라보는 것, 앙망, behold, 앙망입니다. 사모하는 것, 숙고하고 묵상하는 것. 안 띄어져요? 빨간 글씨인데.
예, 넘어갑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사모하고 묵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겁니다. 미가서 7장 7절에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일평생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절대로 내 인생 변질되지 않습니다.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시편 84편에도 그것이 잘 나왔지 않습니까? 우리 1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만군의 여호와 주의 장막이 어찌 사랑스러운지요. 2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궁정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쇠약할 정도로 그렇게 사모하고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3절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예. 참새가 제 집을 얻고 제비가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는 그 모습을 보고 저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집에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것을 부러워하고 있는 겁니다. 4절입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예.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 우리 교회 성도들만큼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분이 잘 없지요. 감사할 일이죠. 10절 말씀 봅니다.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낫다고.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다윗은 주의 전을 너무 사랑했어요. 자기는 좋은 궁전에 살고 하나님의 법궤는 천막 안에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전을 지어 드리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은 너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지을 수 없다고, 대신에 너 아들 솔로몬, 평화라는 말이죠. 평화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되겠다고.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모든 것을 다 준비했습니다. 그 당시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금을 3,000달란트, 은을 7,000달란트, 그 외에 놋철 수없는 성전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금 3,000달란트가 얼마만큼의 가격인지 아십니까? 요즘으로 계산하면 68kg가 한 달란트입니다. 한 돈당 요즘 자꾸 자꾸 올라가지고 지금 보니까 25만 원 하더라고요. 약. 그러면 한 달란트는 45억이 됩니다. 그러면 3,000달란트는 57조 7천억입니다. 금 하나만 해도 57조 7천억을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바친 겁니다. 어마어마한 액수죠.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사랑한 이유는 하나님 만나고 교제하는 즐거움이 있었기 때문에. 시편 65편 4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예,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자는 복이 있다고. 우리가 주의 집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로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집에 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 사모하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사귀면 사귈수록 더 좋지 않습니까? 사람은 아무리 사랑하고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 사귀다 보면 때로는 실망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귀면 사귈수록 더 좋습니다. 내가 이런 하나님을 내가 모시고 살아갈 수 있다니, 이런 예수님을 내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다니, 내가 이런 성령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니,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웨슬리안 크리스찬 어드보케이트의 교회 안 가고 크리스찬이 될 수 있을까 질문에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학교에 안 가는 학생과 같고, 부대에 안 들어가는 군인과 같고, 세금 안 내는 시민과 같고, 기지가 없는 탐험가와 같고, 배에 안 들어가는 선원과 같고, 사업체 없는 사업가와 같고, 독자가 없는 작가와 같고, 오케스트라 없는 지휘자와 같고, 팀이 없는 축구선수와 같고, 은둔해 있는 정치가와 같고, 별명이 없는 과학자, 발명이 없는 과학자와 같고, 벌집 없는 벌과 같은 신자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집이 이렇게 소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을 잃어버리면 다 잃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 대한 사랑과 애착이 없으면 내 인생 육으로 살게 돼 있어요. 본능으로 살게 돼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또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도보다 더 큰 즐거움을 발견한다면, 성경보다 더 좋아하는 책을 발견한다면, 교회보다 더 좋은 장소를 발견한다면, 주님이 베풀어 주신 식탁보다 더 좋은 식탁을 발견한다면, 예수님보다 더 좋은 사람을 발견한다면, 천국보다 더 좋은 희망을 발견한다면, 여러분은 신앙의 경보를 울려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맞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초대 교부 오리겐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 교회는 어머니라고 해야 된다. 어머니 없는 아이는 있을 수가 없어요. 교회 없이 우리가 영적으로 양육받을 길이 없어요. 영혼이 잘 될 길이 없어요. 별것 아닌 교회 같지만 교회를 사랑해 보세요. 우리 교회도 여러 시대를 거쳤잖아요. 작은 2층 수명 모이면 더 이상 모일 수 없는 곳부터 시작해서 천막교회로, 또 2층 교회로 등등, 지금은 뭐 모든 것이 갖추어지는 교회가 됐지만 아무리 좋은 교회라 할지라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넘쳐나야 됩니다. 저는 예수 만나고 대흥교회 만나고 이 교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까지 왔어요. 44년이 되어가요. 그래도 변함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에스겔 47장에 나오는 성전 문지방에서 나오는 물이 점점 많아지죠. 그래서 물이 나중에는 창이란 물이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고기가 살고, 고기가 사니까 어부가 살고, 강 좌우에 나무를 살리고, 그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또 그 잎마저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고, 모든 것을 다 살렸습니다. 교회가 이런 것이에요. 교회는 건물일 뿐이지만 여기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 만나는 장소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내 기도가 응답되는 장소예요. 이 교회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면 여기서 내 모든 것을 다 얻게 되어집니다. 내가 김삼환 목사님을 자꾸 좋아하고 강단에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까지 만난 중에 그분처럼 교회에 살아가는 분 못 봤기 때문에. 그분은 나이 정확히 모르지만 80이 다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에너지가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게 된 것은 사고보 나왔잖아요. 그 어머니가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산을 넘어 교회를 가게 됐다고. 교회 가면 아이가 산다고 하니까 그 아이를 업고 교회 가기 시작했어. 그 어머니 때문에 오늘의 자기가 되었다고. 그래서 고향인 신남교회를 허물어져 가니까 목사님이 새로 다 지어드렸어요. 교회를 한번 보여주세요. 예, 계속 작은 교회지만 저렇게 잘 지었어요. 예, 더요. 예, 더 하나 더 있죠. 그 어머니 생각하면서 비석에 글을 써나는 겁니다.
저희 어머님 고 김분남 집사님의 눈물의 기도와 하나님 중심의 철저한 신앙의 삶이 오늘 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님을 사모하며 이 전을 우리의 생명이 되신 주님께 바치나이다. 주님 영원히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 2003년 4월 30일 작은 종 드림. 오늘의 나됨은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라는 거예요. 신당교에서 밤낮으로 아들의 미래를 위해 기도하고 그 어머니의 기도가 없었다면 나의 미래도 없었다는 겁니다. 또 본인 또 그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새벽기도 가고 새벽기도 종을 치고 그렇게 사랑했습니다. 이걸 가르쳐야 돼요. 교회 사랑하는 걸 가르쳐야 돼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럼 나도 교회 사랑해야지. 나는 이거 물려주고 싶어. 교회 사랑하는 거예요. 그걸 심어줘야지. 그래서 언젠가 성조 돌이 됐을 때, 뭐 선물 뭐 해주고, 그것보다 아이를 위해 심자 해서 50만 원 아이 이름으로 성전 건축 헌금을 했어요. 교회 사랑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테니까. 김구 선생이 경찰서 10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1개 세우는 것이 더 영향력이 있다고 말했는데 맞아요. 우리나라가 이런 복을 받게 된 것은 언제부터예요? 교회가 세워지고부터. 1885년 아펜젤러 언더우드 목사 한국에 복음 들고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이렇게 복을 받게 되었어요. 깨끗하게 되었어요. 오늘도 오면서 정장복 교수님이라고 명성교회에서 설교를 하셨더라. 그러면서 옛날에 원님이 어느 고을에 가게 되어지면 그 고을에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가 알아보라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많으면 그 고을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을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뒷돈이 없다는 거예요. 챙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의식이 깨어나고 선교사들이 와서 교회를 세워주고 학교를 세워주고 병원을 세워주고 고아원을 세워주고 또 가지가지 모든 운동 다 선교사들이 그렇게 들어오게 한 것 아닙니까? 그 결과 오늘 우리나라는 잘 살게 되었습니다. 저 어린 시절과 지금 비교해 보면 너무너무 잘 사는 나라가 되었어요. 젊은이들이 이거 참 몰라요. 너무 몰라요. 최근 신문을 보면서 저는 삼성전자가 글로벌 브랜드 톱10 안에 들은 걸 봤어요. 1위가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그 다음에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세상에 얼마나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기쁜 일이에요. 우리나라 GDP, 국내 총생산이라고 하죠. 몇 등인가? 9위에 랭크돼요. 9위. 1조 5,300억 달러. 물론 왔다 갔다 하지만 거의 10위권 안에. 내려가도 11위. 우리 밑에 러시아가 있다는 거예요. 캐나다가 우리 밑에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도 3만에서 왔다 갔다 하지요. 3만 달러는 얼마나 잘 사는 나라가 되었어요. 이건 누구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의식이 깨어나니까 이렇게 모든 면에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학업에 대한 열정이 어느 나라보다 강하지 않어요. 그래서 자녀 교육에 목숨 걸지 않습니까? 폐단도 있지만 좋은 것이 또 많이 있어요. 인재를 키워야 되죠. 그런데 가면 갈수록 점점 지금 영적으로 문화적으로 타락하고 있어요. 심각한 이야기. 이때 지금 다 이구동성으로 하나같이 말하는 교회 외에는 대안이 없다. 다음 세대 교육, 교회 외에는 대안이 없다.
서울에는요, 어느 초등학교 회장이 나왔는데 나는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니고 중성이다. 앞으로 나는 성전환하겠다. 그 애가 회장이 됐다는 거예요. 이런 세상이 되었어요. 세상이 됐어요. 갈수록 더 신앙생활에 어렵도록 만들고 있어요. 저절로 기도가 안 될 수가 없는 시대를 맞이하게 돼 있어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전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고 여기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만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만나야 정말 내 영혼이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파괴된 가정이 다시 새롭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상처 입은 가정이 다 하나로 뭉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가 안 되는가? 왜 상처를 해결하지 못했는가? 하나님 못 만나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못 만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리석고 비참하게 짐승처럼 사는 거예요. 무시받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서 정말 거룩한 인격을 가졌다면 저렇게 사람 대접 못 받지 않을 건데. 어휴, 어리석은 사람아, 직접 내 말을 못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아, 이렇게 대형교회 은혜의 자리가 많은데 여기 와서 진짜 마음 열고 은혜 받으면 될 건데. 우리 다음 세대도 마찬가지예요. 때우는 예배 말고 때우는 기도 말고 진짜 여기서 하나님 만나면 되는데, 하나님 만나면 되는데 길이 열릴 건데 왜 이렇게 사는지, 왜 이렇게 사는지. 다윗을 보세요. 연약한 목동이었지만 역사 이래 최고의 인물이 됐지 않어요? 왜 그렇게 됐어요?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님을 우러러 앙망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기 때문에. 하나님 진짜 만나보세요. 만날수록 더 좋은 거예요. 교제하면 교제할수록 더 좋은 거예요. 이분이 전부예요. 이 은혜를 여러분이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재산을 자녀들에게 뭘 물려주려고 그래요? 재산 그 한 방에 갈 수 있어요.
신앙을 물려줘 보세요. 주의 전을 사랑하고 여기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신앙 물려줘 보세요. 하나님이 그 인생 책임지지. 선한 목자가 되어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지요. 우리 모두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이 소원이 나의 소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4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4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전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모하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유일한 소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일평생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경배드리다가 주 앞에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져 주기를 원합니다. 행복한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신앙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주의 세번 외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